막내 처제가 바닥을 닦으며 엎드린 채로 움직이고 있다. 어젯밤의 사건과 지금의 불편한 분위기. 하지만 내 시선은 그녀의 등 뒤를 따라가고 있다. 이미 관계를 가졌는데도 다시 접근하기가 어렵다. 죄책감 때문이야. 하지만 결국 나는 그녀의 허리를 잡았고 어제보다 더 세게 밀어붙였다. 아, 형부. 어제보다 훨씬 강렬해요. 그래? 형부, 멈추지 마세요. 더 힘껏 해주세요. 조용한 거실의 규칙적인 충돌 소리만 더 크게 울려 퍼졌다. 죄의식도 이성도 그 밤에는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했다. 태안의 해풍은 예상보다 세차다. 아침에 상점문을 열고 셔터를 올릴 때마다 내 인생이 얼마나 버거운지 새삼 실감한다. 요즘 이 바람마저 미안하게 느껴지네. 너한테. 그렇게 속으로 중얼거리며 병원이 있는 쪽을 쳐다보곤 한다. 그곳에 내 아내가 있다. 내 삶의 전부이자 지금도 나를 버티게 하는 사람. 56세의 아내 민정은 4년 전부터 입원 중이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인 줄 알았던 증상이 검사 결과 희귀 질환으로 판정됐고 그 후 우리의 시간은 정지된 듯 했다. 형님, 오늘도 병원 가시나요? 단골 고객이 묻는다. 나는 간단히 고개를 끄덕이며 웃는다. 입원비, 생활비, 약값까지 쉬고 싶어도 쉴 수 없다. 가게를 포기하는 순간 아내의 치료가 끝나는 거니까. 그런 내 곁에 최근 한 사람이 더 붙었다. 서울에서 내려온 아내의 막내 여동생 지은이. 형부, 제가 언니를 돌볼게요. 제가 할 일이에요. 지은이는 아직 40대 초반의 미혼 여성이다. 결혼도 안 했고 성격은 직설적이고 꼼꼼하다. 나로선 그저 감사할 따름이었다. 아들이 쓰던 빈 방을 내줬고 그녀는 병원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냈다. 나는 저녁 늦게야 집에 들어오는데 그때마다 거실에 놓인 따뜻한 반찬과 다림질된 옷, 그리고 은은한 불빛 속에 지은이 배려가 느껴졌다. 그녀는 말수가 적고 신중했다. 하지만 그 모든 게 최근 내 마음 한 구석을 자꾸 건드리고 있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스스로를 탓한다. 지은이는 아내의 동생일 뿐이고 나는 아내를 기다리는 남편이다. 그런데 왜 오늘 아침 지은이가 머리를 올려 묶고 주방을 오가는 순간 나는 그녀의 목선과 허리, 곡선을 시선으로 쫓아갔을까? 아들은 이제 서울에서 회사 생활을 한다. 대학과 취업 모두 도시에서 마쳤고 우리 집엔 아이들이 방문이 뜸하다. 그 방에 이제 지은이가 산다. 처제는 병원에서 자는 날이 많고 집엔 샤워나 빨래 때문에 잠깐 들른다. 그래서 마주칠 기회가 적었다. 하지만 집안이 깔끔해지고 포근해진 느낌이 든다. 욕실 타월이 항상 정돈되어 있고 부엌엔 간단한 요리가 남아 있다. 그리고 내가 아무렇게나 벗어둔 양말이 세탁 바구니에 가지런히 들어가 있기도 했다. 형부, 이건 제가 정리했어요. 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 아니, 고마워. 네가 없었으면 진짜 고생할 뻔했어. 그 말은 진심이었다. 정말 감사했다. 그러다 어느 날 늦은 밤 퇴근해서 들어오니 불 꺼진 거실에서 내 방으로 가는데 욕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머리를 감은 직후였는지 지은이는 수건으로 머리를 감싼 채 헐거운 상의와 짧은 바지 차림으로 나왔다. 그 순간 나는 멈췄다. 수건 아래 드러난 목덜미, 젖은 머리카락이 어깨를 따라 흘러내리는 실루엣. 시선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리고 내 내면에서 이상한 감정이 솟아올랐다. 안 돼. 이건 아니야. 고개를 숙이고 방으로 들어왔다. 심장이 빨리 뛰었다. 그냥 감사한 마음일 뿐이야. 수십 번 되뇌었지만 그날 이후 나는 자꾸 거실 쪽으로 눈길을 주게 됐다. 아내가 병원에서 나를 기다리는 이 밤에 형부, 이거 드세요. 병원 다녀오시느라 피곤하시죠? 지은이가 준 건 감자죽이었다. 특별한 건 아니었지만 누군가 내 하루를 신경 써준다는 게 따스하게 다가왔다. 고마워. 맛있네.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처제는 미소로 답하고 조용히 치웠다. 고요한 밤. TV 꺼진 거실. 식탁에 부드러운 램프. 불빛이 켜져 있고 나는 무의식적으로 그녀의 뒷모습을 보고 있었다. 허리를 구부려 설거지하는 모습, 깔끔하게 묶은 머리 뒤로 보이는 목덜미, 그리고 단정한 어깨와 흘러내린 옷자락 사이 살짝 드러난 허리라인. 순간 눈을 꽉 감았다. 안 돼. 그런 생각 마. 이건 내가 할 게 아니야. 하지만 그날 이후 지은이가 주방에 있을 때면 물을 찾는 척하거나 티슈를 핑계로 다가가게 됐다. 그녀는 눈치채지 못한 듯 평온했다. 형부, 왜 그렇게 멍하니 쳐다보세요? 어느 날 그녀가 살짝 웃으며 물었다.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다. 아, 그냥 내가 집을 이렇게 안정되게 만들어줘서 억지로 꺼낸 말이었다. 그녀는 웃었다. 그 미소에 무슨 뜻이 있었을까? 모른다. 아니, 모르는 척하고 싶었다. 이 감정이 그냥 속내이길 바랐다. 그리고 절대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기를. 하지만 정말 그럴까? 그날은 특히 지쳤다. 병원 다녀오고 가게에서 하루 종일 서 있던 다리가 저렸고 마음은 무거웠다. 아내의 건강이 점점 악화되고 있었다. 그녀는 여전히 웃었다. 치료로 지친 얼굴로도 나를 보면 수고했어 여보부터 말했다. 그 미소를 보며 집에서의 이상한 감정을 털어내야 한다고 결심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온 밤 화장실 문이 열려 있었다.
그냥 지나치려다 안에서 머리를 말리는 지은이를 봤다. 큰 거울 앞에 수건을 목에 걸고 그녀는 속옷 위에 가벼운 슬립만 입고 있었다. 머리를 털며 고개를 흔들 때마다 어깨와 가슴 윤곽이 은은히 드러났고 그 선이 너무 자연스러웠다. 나는 그 자리에 멈췄다. 그녀도 나를 봤다. 분명 시선이 마주쳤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우리는 피하지 않았다. 미안해요, 형부. 문 잠그는 걸 잊었네요. 그녀는 수건으로 몸을 가리며 말했다. 나는 고개를 돌렸다. 아니, 내가 미안해. 놀랐네. 그날 밤 방에 들어가 문 닫고도 한참 벽만 쳐다봤다. 그 장면과 눈빛이 머릿속에서 사라지지 않았다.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의도적이었을까? 형부, 내일 병원 오래 계셔야죠? 치료가 길어질 거야. 그럼 오늘 쉬세요. 일찍 출발해야 하잖아요. 지은이는 낮은 목소리로 말하며 식탁에 따뜻한 차를 놓고 방으로 갔다. 그녀가 지나간 자리에 가벼운 샴푸 냄새가 남았다. 나는 그 잔을 보며 앉아 있었다. 이상했다. 오늘 그녀의 말투와 눈빛이 평소보다 부드러웠다. 밤이 깊어질수록 생각이 복잡해졌다. TV 소리도 바깥 파도 소리도 이 밤을 더 적막하게 만들었다. 침대에 누워 눈을 감고 상상하지 말아야 할 장면을 떠올렸다. 처제가 웃고 있다. 조금 전 거실을 지나던 얇은 옷 아래 윤곽, 머리 묶은 목덜미, 그리고 그 시선. 안 돼. 하지만 상상은 멈추지 않았다. 그녀가 옆에 누워 속삭인다. 형부, 혼자 참지 마요. 내 손을 잡는 그녀. 숨결이 다가온다. 순간 벌떡 일어났다. 가슴이 뛰고 숨이 가빴다. 창밖엔 서해 달빛이 고요하다. 손으로 이마를 짚고 한참 앉아 있었다. 나쁜 생각을 했다. 꿈이 아니었다. 내 욕망, 갈증, 죄였다.
그날 밤 병원 시간이 길어졌다. 아내는 약한 미소로 말했다. 여보, 지은이한테 잘해줘. 그 애도 피곤할 텐데. 고개만 끄덕였다. 아내의 말이 가슴에 박혔다. 지은이를 생각하며 웃는 아내. 그 미소가 그 밤 이후 나를 더 무겁게 했다. 집에 도착하니 밤 10시가 넘었다. 거실에 램프 하나 켜져 있고 주방에서 물소리가 났다. 형부 오셨어요? 늦었네요. 지은이는 장갑을 벗으며 돌아섰다. 그녀는 연한 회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부드러운 윤곽, 차분한 목소리. 그 순간 마치 영화 속에 들어온 듯 했다. 식탁에 앉아 그녀가 준비한 국을 먹었다. 언니는 오늘 어땠어요? 응, 조금 피곤해 보였지만 웃더라. 다행이네. 그녀는 고개 숙였다. 한동안 침묵이 흘렀고 나는 손을 식탁에 올렸다. 그때 지은이의 손이 내 손등에 살짝 놓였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형부. 그녀가 말했다. 목소리는 낮고 조용했지만 감정이 뚜렷했다. 나는 아무 말 못 했다. 움직이지 못한 채 그 온기에 얼어붙었다. 가끔 형부가 너무 안쓰러워 보여요. 그녀의 눈이 붉었다. 나는 그 손을 뿌리치지 못했다. 오히려 내 손가락이 그녀의 손을 감쌌다. 숨이 얕아졌다. 공기가 무거운 밤이었다. 누구도 이 장면을 보지 않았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알았다. 되돌릴 수 없다는 걸. 어두운 거실, 램프의 주황빛 아래 우리는 마주 앉아 있었다. 말이 없었다. 하지만 어떤 말보다 강한 감정이 가득했다. 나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녀는 손을 무릎에 모은 채 조용히 나를 봤다. 형부, 이 밤 지나면 아무 일 없었던 척 살아야겠죠. 그 말에 대답 못 했다. 시선만 그녀에게 고정됐다. 그녀의 눈이 흔들렸다.
불안, 설렘, 금기, 두려움. 천천히 손을 뻗었다. 그녀의 손끝에 닿자 지은이는 눈을 감았다. 그리고 그녀가 먼저 다가왔다. 아주 부드럽게 그녀의 이마가 내 어깨에 닿았고 나는 그 위에 고개를 기댔다. 서로의 체온을 느꼈다. 떨리는 숨, 말하지 못한 감정들이 하나의 맥박처럼 뛰었다. 형부, 저 정말 오래 참았어요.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고개를 들고 그녀의 눈을 봤다. 그녀는 울고 있었다. 하지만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그 순간 우리의 입술이 천천히 포개졌다. 숨소리가 깊어졌다. 시간은 멈췄고 공기는 뜨거워졌다. 나는 그녀를 안았다. 머릿결, 어깨, 허리. 모든 게 눈물 날 만큼 따뜻했다. 그리고 아팠다. 침대 위에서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끌어안았다. 속삭임도 고백도 핑계도 없이 그냥 욕망과 감정처럼 하나가 됐다. 다음 날 아침 거실에 나왔을 때 지은이는 없었다. 식탁에 따뜻한 죽이 놓여있고 옆에 쪽지 한 장. 형부, 병원에 먼저 갈게요. 아무 일 없었던 척해야겠죠. 그 문장을 오래 봤다가 주머니에 넣었다. 정말 가능할까? 그날 이후 지은이는 더 신중해졌다. 병원에서 자는 날이 늘었고 집에 와도 나와 마주치지 않았다. 하지만 어색했다. 말투, 눈빛, 동작 하나하나가 달라졌다. 나는 오히려 더 불편했다. 그녀를 피하려 했지만 어느새 그녀의 흔적을 따라 집안을 돌았다. 그날 밤 이후 마음이 편한 적이 없었다. 아내는 병원에서 여전히 웃으며 말한다. 지은이 정말 믿음직하지. 우리 둘 다 그 애 덕분이야. 대답 못했다. 목이 막힌 듯 입술이 움직여도 소리가 안 났다. 그날 이후 스스로 용서할 수 없었다. 하지만 문제는 그녀가 내 안에 남아있다는 거다. 손끝 감촉, 입술 온기, 허리 부드러움까지.
지워지지 않았다. 그날은 특히 추운 밤이었다. 늦가을 바람이 창문을 흔들고 나는 아내가 좋아하던 담요를 세탁기에 넣었다. 현관문이 열렸다. 다녀왔어요. 지은이가 모자를 벗으며 말했다. 병원에서 오래 있었는지 피곤해 보였다. 언니는 어때? 오늘은 특히 힘들어하셨어. 그래도 형부 이야기 나오면 웃으시네. 그 말에 가슴이 무너졌다. 너도 고생 많겠다. 괜찮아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 방으로 갔다. 나는 식탁에 앉아 눈을 감았다. 한참 후 문이 살짝 열렸다. 형부, 잠시 얘기할 수 있어요? 고개를 들었다. 그녀는 가벼운 가디건을 입고 있었다. 눈가에 피로가 보였지만 결의 같은 게 느껴졌다. 우리는 말없이 앉았다. 그녀가 먼저 말했다. 그날 밤 후회해요? 대답 못했다. 그녀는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저는 안 해요. 언니한테 미안하지만 그 후 매일 형부 생각뿐이었어요. 심장이 요동쳤다. 지은아. 낮게 불렀다. 그녀는 내 손을 잡았다. 이번엔 내가 먼저 일어났다. 그녀를 보며 천천히 움직였다. 그녀도 따라왔다. 방 안에서 다시 마주쳤다. 망설임 없었다. 처음의 죄책감은 이제 익숙함으로 변했다. 입술이 닿았다. 숨이 얽히고 심장이 함께 뛰었다. 손끝이 피부를 스쳤고 그녀는 눈을 감았다. 형부, 오늘은 처음보다 더 좋아요. 그 속삭임이 귀에 닿자 이 감정을 더 외면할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식탁에 마른 그릇이 남아 있었다. 지은이는 병원에 간 듯했고 나는 멍하니 앉아 어젯밤 여운을 곱씹었다. 더 좋아요, 형부. 그 말이 맴돌았다. 현실이 믿기지 않았지만 분명했다. 그리고 우리는 멈추지 않았다. 며칠 후 평일 저녁 병원에서 전화 왔다.
갑자기 집에 가고 싶다고 하세요. 상태가 급변한 건 아니지만 며칠 집에서 쉬고 싶대요. 갑작스러운 귀가 혼란스러웠다. 그날 밤 지은이는 거실에서, 아내는 아들 방에서 잤다. 모두 각자 방으로 들어갔다. 하지만 나는 잠들지 못했다. 새벽 1시 넘긴 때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지은이었다. 형부, 잠깐만. 속삭임이 조심스러웠다. 망설였지만 문을 열었다. 그 순간 우리는 다시 하나가 됐다. 약속처럼 입맞춤이 이어졌고 그녀의 손이 내 어깨를 안았다. 방에 숨소리만 가득했다. 조심스럽게, 천천히. 하지만 더 깊이. 그때였다. 희미하게 열린 문 사이로 시선을 느꼈다. 차갑고 가라앉은 시선. 그 순간 문틈 너머를 봤고 아내가 서 있었다. 그녀의 눈은 흔들림 없이 모든 걸 알고 있다는 듯 바라보고 있었다. 울지도 화내지도 않았다. 나는 숨이 막혔다. 지은이는 아직 모르고 있었다. 그 문틈으로 우리의 잘못이 드러났다. 그날 이후 아내는 아무 말 안 했다. 여전히 약한 몸으로 거실을 오가고 부엌에서 음식을 데우고 내가 돌아오면 조용히 웃었다. 오늘도 수고했어, 여보. 그 말은 변함없었다. 하지만 그 눈빛, 말투, 웃음 뒤에 무언가가 느껴졌다. 지은이는 모르는 척했다. 나는 매 순간 불안했다. 아내의 시선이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내 속을 꿰뚫는 듯했다. 여보, 우리 해변에 가볼까? 갑작스러운 제안. 망설였지만 끄덕였다. 그날 서해 바람은 차가웠다. 그녀는 의자에 앉아 바다를 봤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지은이 착하지. 나는 대답 못했다. 고개를 숙였다. 가슴이 무너지는 소리가 파도에 섞였다. 나 알아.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문틈으로 봤을 때 눈물이 안 났어. 아, 끝났구나. 그 생각뿐이었어. 고개를 들 수 없었다.
그녀가 덧붙였다. 심판은 말로 하는 게 아니야. 그냥 내버려 두는 거지. 그 말의 뜻을 곧 알았다. 그날 밤부터 지은이는 집에 오지 않았다. 병원에서도 전화에서도 사라졌다. 그리고 아내는 다시 침묵했다. 간호사에게 물으니 며칠 전 퇴원 준비 끝내고 짐 챙겨가셨어요. 그 말뿐. 전화에도 없는 번호. 그녀는 내 삶에서 조용히 사라졌다. 아내는 그날 해변에서 병원으로 돌아가기를 거부했다. 집에 있고 싶어. 마지막까지 내 옆에서 숨 쉬고 싶어. 끄덕였다. 그리고 그녀는 집에서 삶을 마쳤다. 손을 잡은 채 눈을 감으며 남긴 마지막 말. 미안해. 너한테 미안해서 사랑한다는 말 못했어. 그녀는 모든 걸 알았다. 하지만 끝까지 원망하지 않았다. 그래서 더 버틸 수 없었다. 그날 이후 집은 너무 고요하다. 세탁기 소리도 없고 식탁에 따뜻한 음식도 없다. 가끔 현관문이 열릴 것 같다. 지은이가 수건으로 머리 감고 나와 형부 오셨어요? 할 것 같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빈집을 울리는 서해 바람뿐. 나는 이제 홀로다. 지은이도 아내도 떠나고 집에 나 혼자 남았다. 바다는 여전히 그 자리에 모든 걸 아는 듯한 그 넓은 수평선은 오늘도 침묵한다. 그리고 나도 이제 말하지 않기로 했다.